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입니다. 오늘은 랭글러 JL 차량에다가 툴레 가로바를 이용해서 루프탑 텐트, 오토홈사에서 나오는 매졸리나 하드탑 텐트를 설치를 했습니다. 오토홈사에서 나오는 이 하드탑 이름은 매졸리나 블랙스톰 미디움 사이즈예요. 그래서 이 미디움 사이즈 매졸리나 같은 경우에는 높이가 약간 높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매졸리나 일반 모델이 있고요. 그리고 높이가 좀 더 오 센티미터 정도 더 낮은 에어패스 어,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차량은 이미 어, 제가 손 이렇게 끝까지, 끝까지 올리면은 이 점 삼 미터거든요. 근데 뭐 에어패스를 하나 이거나 뭐 큰 차이가 없어서 이 모델을 선택을 하셨고, 이 텐트의 장점은 어, 안쪽에다가 짐을 조금 더 더 넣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매졸리나는 레버를 돌려서 텐트를 오픈할 수 있거든요. 어, 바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어, 뒤쪽, 뒤쪽에 보시면 이렇게 버클이 있거든요. 어, 버클을 바로 이렇게 풀어주시고, 뒤에 하나, 그리고 앞에 두 개가 있어요. 자, 앞쪽에, 자, 이거는 문을 열고, 네, 버클을 이렇게 살짝 풀어주시고, 자, 반대쪽도, 자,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물려있는 상태잖아요. 물려있는 상태에서 살짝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바로 올릴 수 있겠죠. 걸리지 않고. 그래서 앞에 두 개, 뒤에 하나 버클 일단 먼저 풀어주시고, 어, 레버 이용해서 바로 올려보겠습니다. 자, 매졸리나는 이 오른쪽, 어, 보조석 방향이죠. 보조석 방향에 레버 꽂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어닝 같은 걸 설치할 경우에는 이 보조석이 아닌 운전석 쪽에 어, 설치를 해야겠죠. 차량이 높으니까, 자, 일단 차량이 높은 관계로 타이어를 밟고 올라가서, 아, 타이어 어마어마합니다. 이 휠하우스 지금 몇 뼘, 한 뼘 넘죠. 와, 어마어마하네요. 자, 이거 레버를 자, 이렇게 넣어 주시고, 어, 바로 한번 풀어 볼게요. 자, 끝까지 돌려주시면은 쭉 올라가죠. 자, 여기 차량 색상 지금 약간 옅은 그레이 컬러로 되어 있는데, 어, 지금 루프탑 텐트 컬러, 천 컬러랑도 아주 잘 어울리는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네모난 형태로 바로 텐트를 올릴 수가 있죠. 자, 이 차가 워낙 높아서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사다리 길이로는 어, 여기 사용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한 사이즈 더 긴 거를 저희가 요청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안쪽에 들어가서 어, 저희가 보여드리지 못할 것 같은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이 미디움 사이즈에는 이 베개, 베개가 세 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참고로 스몰에는 두 개, 라지에는 네 개 이렇게 들어있죠. 자, 미디움 사이즈에는 요, 어, 고급 베개가 세 개가 들어있고요. 자, 이렇게 매트 보시면 매트도 기본으로 들어있는데, 어, 매트도 굉장히 두꺼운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음, 그래서 어, 이 매졸리나 같은 경우에는 이 천, 여기는 소재가 굉장히 어, 중요하고 굉장히 좋은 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통풍이 굉장히 좋고요. 어, 비가 오더라도 그냥 비 이렇게 어, 맞고 이렇게 내려더라도 안쪽으로 어, 들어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뭐 곰팡이나 그런 거에 없이 굉장히 쾌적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어, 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이쪽 운전석 쪽에도 이렇게 큰 어, 문이 있지만 반대쪽에도 문이 있고 또 앞뒤, 이 뒤쪽에서 한번 볼게요. 어, 삼각형 형태로 되어 있는 어, 창문, 어, 앞뒤로 이제 창문이 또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매졸리나 모델은 아까 같이 레버를 돌려서 어, 올리고 내리는 네, 그런 모델, 그리고 에어탑은 바로 가스리프트로 바로 올렸다가 끈으로 내리는 어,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위쪽에 검은색 뭐 조그만 거 뭐 이렇게 내려와 있는 거 있죠? 그게 아까 말씀드린 저거 설치하는 거예요.
아, 어닝.
어닝. 자, 이상 오늘 지프 랭글러 JL 차량에 우리 툴레 가로바랑 여기 루프탑텐트 오토홈사에서 나오는 매졸리나 블랙스톰 미디움 사이즈로 어, 장착을 해봤습니다. 오늘 사다리가 어, 짧아가지고 제가 완전히 안에까지는 못 보여드렸는데 다른 영상들 저희 많이 올려놨잖아요. 그거 참고해 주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